아, 이 시편은 다윗의 시로 되어져 있고요. 그죠? 구원을 바라는 간절한 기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상한 영혼을 구하여 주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가 아는 바처럼 이 백사십 편부터 백사십삼 편까지 네 편의 기도가 이러한 구원에 대한 호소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런가 하면 이제 일곱 개의 회개시가 있다 그랬어요. 음, 뭐 앞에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만, 요 앞에 있었던 백삼십 편도 또 이 백사십삼 편도 바로 회개시인데 일곱 개의 회개시의 마지막 부분이기도 합니다. 칠십 번역 성경에서는요, 여기 표지에다가 그 아들 압살롬이 그를 잡으려고 따라올 때 이렇게 기록했던 시라고 편 첨가하고 있다고 그래요. 어, 그 시 전체가 기도로 되어져 있죠. 어, 억압 중에서, 환난 중에서 그 환난의 원인이 자신의 죄인 것을 깨달으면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회개하게 되겠죠. 그래서 참회하는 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요, 먼저 죄를 뉘우치고요. 그리고 칠 절부터 십이 절 환난에서 구원하소서라고 하는 간절한 기도의 내용인 것을 우리가 알고 들어가면 조금 이해가 쉬울 겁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내 간구에 응답하소서. 우리가 음, 하나님을 부를 때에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다 그랬어요. 성경 속에. 우리는 그냥 하나님 또 여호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만은 원어적인 단어로 들어가면 엘이라고 하는 단어나 어, 엘로힘이라고 하는 단어, 또 아도나이라고 하는 단어, 그런가 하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모습을 보고서 여호와, 여호와 샬롬, 여호와 라파, 여호와 니시 이런 단어로 하나님을 부른다. 그런데 오늘 여기 일 절에서 보니까 제일 첫 마디에 나오는 게 뭔가요? 여호와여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여 그럴 때 우리는 뭘 생각한다고요? 언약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자, 이건 아마 어떤 면에서 어, 참 답답하고 힘들 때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올려야 하는 단어, 약속의 하나님, 그렇죠? 언약의 하나님.
이 언약의 하나님, 어떤 언약이에요? 기도 응답의 언약이죠. 이 기도 응답의 언약을 가진 사람들만 뭐 할 수 있어요? 기도 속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언약의 하나님이라면, 기도 응답해 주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이라면 내가 기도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그 신을 내가 만들어 놓았다. 우상숭배가 다 그거죠. 그러면 내 욕망을 신에게 던져놓고 그 신이 어떻게 하겠어요? 응답할 수가 없죠. 내가 만들어 놓은 신이기 때문에, 사람이 만들어 놓은 신이기 때문에 그건 어떤 응답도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 언약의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창조주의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그 계획을 다 보여주시면서 그 계획이 성취되어지는 과정에 너의 기도가 필요하다, 기도하라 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오늘 기도하는 이 다윗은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언약의 하나님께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약속한 대로 응답하소서라고 간청합니다. 이 새벽에 뭐하러 나오셨어요? 예배하러. 그죠? 예배 가운데 어떤 것이 중요해요? 기도하는 일입니다. 기도하러 나오신 여러분께서 바로 이렇게 언약의 하나님, 기도 응답의 하나님 확신하게 확실하게 믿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자주 인용하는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아니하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랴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과 같지 않아요. 사람들은 했던 말 뒤집어요. 그죠? 우리 정치하는 사람들의 얘기 봤잖아요. 그죠? 말했던 거예요. 옛날엔 이렇게 말했는데 지금은 그 말을 완전히 뒤집어서 얘기를 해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하나님은 인자가 아니시니 시건치 아니하시고 했던 말 삼켜버려, 했던 말 먹어버리지 않고, 그죠? 후회가 없으시다고요. 하신 약속에서 반드시 실행하는 거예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된 우리들을 보고 낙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또 넘어졌을지라도 아, 예전에 그랬어. 그런 녀석을 내가 불렀어. 지금은 얼마나 많이 좋아졌는데 내가 지금 버리겠어. 마지막까지 만들 거야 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 그래서 그 약속을 반드시 실행하시는 하나님, 굳게 믿고 하나님 앞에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절 봅니다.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나 자격, 자격 없어요. 나 자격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신이 보이는 거예요. 신령한 눈이 열리고 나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기가 보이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가 이사야죠. 이사야 성전에 올라갔어요. 늘 성전에 올라갔지만 제사하는 일을 도왔지만 그가 성전에 올라가서 뭘 봐요? 성전에 임재하신 하나님을 배우는 거예요. 스랍들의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거기에 임재하신 하나님. 그러자 그 누가 보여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광경만 보이는 게 아니라 내가 보이는 거예요. 아, 나는 참으로 큰일 났구나. 죄인 중에 죄인이구나. 그러면 그렇습니다. 나 그거 자격 없어요. 주님 하나님 앞에는 의로운 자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이 말하는 것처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어요. 누구도 예외가 없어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어요. 우리에게 기도를 갖추고 나오라 그러면 나올 수가 없어요. 과거에 우리가 그렇게 얘기했죠. 술 끊고 교회 오라고, 담배 끊고 교회 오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못 오는 거예요. 그죠? 있는 그대로 오시라고. 있는 그대로. 그래도 하나님은 당신을 받아주신다고. 그죠? 그게 뭐예요? 은혜죠. 그래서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주의 종에게 심판하지 마소서. 직역하면 심판 속에 들어가지 않게 해주세요. 다윗은 그의 기도를 촉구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택하신 징계의 막대기, 채찍이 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지금 내가 그 징계의 채찍에 맞고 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것을 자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생 채찍과 막대기로 우리를 만드시고 계시다는 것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지금 우리가 자각해야 될 때다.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서 어려워졌을 때 우리가 자각해야 될 때다. 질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 우리가 정말 깨달아 알아야 되고 회개의 자리로 나가야 할 때다. 우리의 범죄함으로 세상이 악해졌어요. 정말 악해졌어요. 사람들 죽이는 것을요, 정말 파리처럼 죽여요. 그죠? 어떻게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떻게 어린 생명들을 그릴 수가 있고요. 어떻게 참으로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수많은 사건들.
사람을, 그쵸, 조그만 의견 차이 때문에 그걸 사람을 죽이고, 죽이는, 죽은 것만도 감당하지 못할 텐데 그걸 또 훼손시키고, 인간들이 사는 세상이 아니라 꼭 짐승 사는 세상처럼 악해졌어요. 그런가 하니까 환경이 파괴되어졌어요. 나만 생각하고 살아가니까 환경이 파괴됐어요. 얼마나 무서운 세상인지 몰라요. 그저 곳곳에, 그저 구석구석에 지나가 보면요, 쓰레기들이 가득 넘쳐 있어요. 그 쓰레기들이 십 년이 가도 백 년이 가도 안 썩는 쓰레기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놀라운 건 그 쓰레기들이 지금 풀어져서 분해되어져서 땅 속으로 들어가고 공기 속으로 나와서요, 이 공기가 다 오염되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 오염된 증거들을 뭘로 보여주고 있어요? 질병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누가 지은 죄예요? 우리가 지은 죄예요. 우리가 지은 죄예요. 우리 조상들이 지은 죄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회개의 자리로 나가야 돼요. 합심해서 기도해야 되고요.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행동할 수 있으면 우리는 내 마을부터, 내 집안부터 청소하는 일들, 깨끗하게 하는 일들, 분리수거를 잘하는 일들, 이런 것들을 해서 정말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우리가 아름다운 모범을 보이고 깨끗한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것들이 공격해와요. 삼 절에 보니까 원수가 온다 그랬어요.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고 내 생명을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그러므로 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합니다. 참 원수의 핍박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었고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시인은 이처럼 간절하게 하나님을 향하여서 참 그 철저한 죄의식 가운데에 회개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일어나는 환경, 다가오는 고통, 그 징벌 어떻게 한다고요? 영의 눈이 뜨게 되는 거예요. 그 속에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경제적 위기, 또 질병들, 환경의 오염들을 보면서 뭘 보셔야 돼요? 영적인 눈으로 보셔야 돼요. 영적 세계도 그렇구나. 예. 믿음은 어디서 나와요? 말씀을 들으면서 난다고요. 그런데 말씀을 듣는 기회들을 잃어버린 거예요. 말씀 들을 기회를 잃어버리고 세상 것만 계속 다가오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는 영, 영이 죽어있는 모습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살아날 가망성이 없는 것처럼 망가져버리는 인생들, 그죠? 우리는 거기서 깊은 죄의식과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그 형편이 거의 정신을 잃을 지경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칼빈은 이렇게 주해를 했더라고요. 그의 외적인 고통을 말한 후에 이제 그의 영혼이 극도로 쇠약해졌음을 고백하고 있다. 그러나 그의 인간적인 감정은 슬픔으로 인하여 거의 졸도할 지경에 놓였다. 반면 그는 믿음과 은혜로 말미암아 절망으로 추락하지 않고 재기할 의욕을 찾게 되었다. 그렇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우리 뭐 해야 돼요? 재기할 의욕을 찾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되는 거죠. 어떤 방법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회상하는 방법이에요. 과거에 베풀었던 하나님의 그 은혜, 그게 바로 오 절, 육 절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돼지 우릿간의 탕자처럼 누구를 생각해요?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 집에서 풍족했던 시절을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너무나 참담하구나. 돼지 우릿간에 있어요. 돼지들의 먹는 열매를 먹고 있어요. 이게 우리의 모습 아닌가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바로 돼지 우릿간이고요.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것이 아버지 집의 만나가 아니라 돼지 염려 아닌가요? 돼지들을 친구로 삼고 있지 않나요? 돼지들과 어울리고 있진 않나요? 참담한 현실을 보실 수 있어야만 뭐 할 수 있어요? 거기서 일어날 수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어느 때가 가장 참담합니까? 있는 힘을 다 해서 헤쳐나가려고 하는데 문이 탁 막혔을 때 도움을 요청하러 갔어요. 정말 소망이 없는 자리에서 그분에게 가면 도움이 주겠지, 도움을 주겠지, 이 문제 해결할 수 있는데 어떤 희생의 그 대가가 주어지겠지. 그런데 거절당했을 때, 이제 누구도 찾아갈 만큼 힘을 잃어버렸을 때, 거지 나사로 같이 살아갔을 때, 그렇죠? 여러분, 그런데 감사한 건 우리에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오 절에 보니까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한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합니다. 과거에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 자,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민족적으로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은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고 나를 떠나버린 하나님이 아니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 곁에 계시며 내 가정 속에 계시며 우리 교회 안에 계시고 계신 하나님. 이걸 떠올릴 수 있어야 뭐 할 수 있어요? 그 하나님 앞에 손을 벌릴 수가 있어요. 이 상황 속에서 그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는 하나님이 되시기를 바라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기도할 수 있어요. 그래야 기도할 수 있어요. 육 절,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합니다. 마른 땅이 뭘 사모할까요? 물을 사모하죠. 비를 내려주시기를 사모하되 간절히 간절히 하나님을 향하여. 그래서 물소리에 귀를 기울여요. 사슴이 갈급함 같이 우리 영혼이 주를 사모하며 갈급하고 흘러내려오는 진리의 생수, 진리의 말씀, 정신을 바짝 차리고 듣게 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바른 기도를 할 수가 있고, 그때 우리는 목마름을 해결받을 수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환난에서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게 칠 절부터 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이 피곤하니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가 될까 합니다. 얼마나 힘든지 내 영혼이 피곤한데 마치 무덤에 내려가 있는 것 같고요. 썩어서 전혀 소망이 없는 자 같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자들이에요. 하나님 만나지 못한 자가 죽은 자예요. 우리가 하나님 없는 자처럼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을 향하여 입을 열 수 있는 사람, 뭔 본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빛을 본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얼굴을 본 사람이에요. 거기에서 뭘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팔 절 말씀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그리고 구 절, 나를 내 원수에게서 건져 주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의 형편을 보시고 형편 속에 그저 그 베드로가 바닷, 바닷물에 깊이 빠져들어가는 존재처럼 우리가 이 환경 속에 빠져들어가서 문제 속에 코를 박고 눈을 박고 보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거기서 눈을 뜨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계신 하나님, 성경 속에 과거에 역사하셨던 하나님, 우리 조상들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 내 인생의 신앙의 아름다움의 때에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펴시고 회개하며 구원의 은혜를 간구하다가 주님 만나고 돌아가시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옵고 감사합니다. 다윗이 정말 어려움의 때를 만났을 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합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소서. 그리고 내게 응답하여 주소서. 하나님이여, 이 새벽에 깨워 기도하는 성도들이 다윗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부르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다윗이 과거를 돌이켜보면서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셨던 것을 기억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 그 아름다움의 모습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이며 멀리 떠나 계신 하나님이 아니고 나와 함께 하시며 내 곁에 계신 하나님인 줄을 믿기에 하나님, 이 어둠 속에서, 이 갈팡질팡하는 세계 속에서, 혼탁한 환경 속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시고, 기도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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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만나고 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